와. 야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리그 선수들이 되게 신경을 쓰는 게 뭐냐면 항상 첫 포지션이에요. 어, 우리들은 경쟁전에서 웃고 떠들고 놀 시간에 이제 프로 선수들은 이 시간부터 준비를 시작하는 겁니다. 보통 우리 팀에 메이 있으면 상대 라인하르트 넘어오면 잘 가주세요 이 브리핑하지 날 저 위로 보내달라고 안 하거든요. 네. 첫 포지션을 항상 이렇게 잘 잡고 시작하는 거, 아까 공격할 때도 그렇고 중요하죠. 시메트라 뺐고요. 그리고 메이적으로 잘 가져서 아나를 잡았죠. 근데 라인하르트가 돌진으로 죽었고요. 그래서 이미 먼저 킬 로그를 네 개 유지해서 히스테릭 이번 한타는 잘 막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항상 이렇게 같이 다 같이 가주는 거 중요하죠. 꼭 저런 거 따르겠다고 따로 가는 사람, 혼자 가는 사람 있고 어, 안 따라가주는 사람도 있는데 이렇게 항상 다 같이.